1934년 중국 전역이 영화 대로에 열광했다. 개봉관 앞 수많은 청춘들이 영화 주인공의 브로마이드를 사기 위해 장사진을 이뤘다. 그러나 그 주인공은 중국인이 아니었고 조선인이었다. 1910년 서울에서 독립운동가 김필순의 아들로 태어났다. 김필순은 일본인이 건넨 우유를 마시고 숨지자 집안은 극심한 가난으로 힘든 삶을 살았는데 그때 고모부 김규씨, 고모 김순애의 도움을 받아 지냈다. 1927년 동아시아 영화의 심장 상하이, 17살 소년은 배우의 꿈을 안고 그곳으로 향했다. 처음엔 영화사 기록원으로 일했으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배우를 시작하게 되었다. 1932년 멜로 영화 야추 하나로 단숨에 중국 최고의 스타가 되었다. 하지만 그는 멜로 영화를 거부하고 항일 영화만 찍겠다고 선언하며 다른 배우들과 길을 달리했다. 그 결과 무려 40편의 항일 영화에 출연하며 대중은 그를 영화 황제라 불렀다. 또한 그는 백범 김구를 만나 독립자금을 지원하며 항일운동을 이어갔다. 1937년 중일전쟁 당시 일제가 그에게 영화 출연을 강요했을 때 그는 단호히 맞섰다. 기관총으로 나를 겨눈다 해도 그런 영화는 찍지 않을 것이다. 그의 명성은 곧 조국의 무기였다. 그러나 1966년 문화대혁명, 공산당 입당을 거부한 그는 부부와 함께 투옥되었다. 홀로 남겨진 아들은 정신을 잃었고 그는 8년 동안 강제노동에 시달려야 했다. 출옥 후 그는 투병을 하며 상하이에서 생을 마감했다. 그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었다. 그의 삶은 민족의 눈물이었고 억눌린 시대의 분노였으며 끝내 꺼지지 않는 독립의 불꽃이었다. 그의 이름 김염.